오늘은 시험을 보는 날입니다. 윤희는 이번 시험을 대비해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그런데 윤희가 풀기 어려운 문제가 하나 있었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도무지 답이 떠오르지 않자 윤희는 점점 초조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옆에 앉은 종수가 윤희의 고민을 알아차리고는 답을 보여주려고 답지를 슬그머니 윤희 쪽으로 밀었습니다. 윤희는 자신의 실력대로 시험을 치러야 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종수가 보여주는 답을 절대 보지 않으려고 애썼습니다.
그러나 시험이 끝난 것을 알리는 종이 울리려는 순간 윤희는 그만 종수의 답을 베끼고 말았습니다. 멀리서 윤희의 행동을 보고 계시던 선생님은 내심 놀랐지만 못 본 척하고 기다리셨습니다. 시험지를 들고 나오는 윤희의 모습이 당당하던 평소와는 달랐습니다. 그리고 선생님 앞에 선 윤희는 눈물을 떨구며 작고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선생님, 정말 죄송해요. 제가 친구의 답을 베껴 쓰고 말았어요.
윤희야, 너가 정직하게 말해 주어서 기쁘구나. 스스로 잘못을 인정하고 정직하게 말했기 때문에 너는 너 자신을 이긴 것이란다.